올겨울엔 외유, 내강, 웰메이드. 외유, 내강. 겉은 부드럽고 속은 따뜻하게. 웰메이드 외유 내강 다운. 오늘 좀 멋진데? 팔방, 미인, 웰메이드. 팔방, 미인. 어느 각도에서 봐도 착 감기는 핏. 웰메이드 팔방미인 코트. 겨울엔 부드러운 게 좋지. 다다, 익선, 웰메이드. 다다, 익선. 좋은 건 매일 입고 싶으니까. 웰메이드 다다 익선 니트.
컷! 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니트가 소재가 되게 부드럽고 고급스럽고 색깔도 되게 예쁘고 이거 다 실제로 살 수 있는 거죠?
네네.
어디서?
웰메이드.